아, 반갑습니다. 불타는 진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사일 화요일이에요. 화요일. 화요일인가 맞으려나 모르겠네. 연휴 내내 쉬었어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월요일날 내내 쉬었고, 어, 저는 지금 현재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지금 정말 오랜만에 예약콜 잡았는데 그렇게 뭐 조, 좋은 예약콜도 아니고 그냥 대리예요. 송도에서 여의도 가는 대리콜인데 오만 오천원짜리 어저께 미리 잡아놨습니다. 네, 제가 왜 이 시간에 출발하느냐, 어, 아마 연휴 지난 다음에는 대리도 없을 것 같고 아마 그 저기 탁송으로 쇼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좀 일찍 나와봤고, 어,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네에. 자, 여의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완전히 기가 다 빠져가지고, 자, 오늘이 지금 한 시간 오십 분 걸렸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했고, 오늘이 그 연휴가 끝난 날이라, 날 다음 날이라 차가 이게 좀 막히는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와, 죽는 줄 알았어 진짜. 근데 바로 아홉 시 되네. 야, 첫 콜 붙어서 약간의 좀 안 좋은 조짐을 지금 갖고 있는데, 지금 촬영을 하고 있다가 카카오로 일산 마두동 가는 게 지금 방금 울렸어요. 어, 시간을 보니까 삼십오 분이면은 가는 거리기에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프로그램도 지금 안 켜봤는데 일단 일산으로 올라갈게요. 여기가 여의도 공원 맞나? 옛날에 막 자전거 대여해줬었던, 저 어렸을 때 거기였던 것 같은데, 무한도전 촬영했었던 곳도 맞나? 자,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지금 일산 마두에 도착을 했고요. 탁송기사가 벌써 오전부터서 탁송을 안 타고 지금 대리만 두 개 타고 있네 지금. 아, 그래도 오는 데는 삼십오 분, 아까 얘기한 대로 딱 정확하게 삼십오 분 만에 와서 다행이에요. 덜 피곤해요. 아까는 와, 죽는 줄 알았는데 또 대리 한번 노려보자고요. 저기 라페스타 가면은 뭐 열 시, 열한 시에도 콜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자, 일단 뭐 적당한 탁송콜 있으면 이동을 하고, 아직 저기 올림픽대로랑 저기 강변북로 서울 가는 방향 쪽은 다 막히기 때문에 지금 전략은 이제 김포나 인천 쪽 뜨면은 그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콜을 바로 잡았습니다. 지금 탁송 오더가 바로 올라와가지고 정왕동 가는 거 사만 원짜리 잡았어요. 그냥 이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내려가는 거 좀 막히긴 하지만은 이번에 진짜 한 시간 십 분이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 일단 정왕동으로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왕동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동화 폐차장. 자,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시야 글로비스 떠 있었던 거 거의 다 지금 다 사라졌고요. 원래 좀 미리 좀 잡아 놓으려고 했는데 다 고만고만 해가지고 팽성 가는 게 마지막에 오만 원짜리가 떠 있었는데 그거를 잡을까 하다가 놓쳤어요. 머뭇거리고 있다가 지금 죽어버리면 한 두 시간 정도 죽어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뭐라도 잡고 이동을 하는 게 맞아요. 아, 선택을 하지 못했네. 글로비스 쪽으로, 저기 관광 호텔 쪽으로 나가서 어, 식사를 하면서 <laughs> 좀 천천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천상 일단 버스도 기약이 없고 여기 <laughs> 어디 모르겠다. 일단 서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급 일하기가 싫어졌어요. 자, 지금 버스도 없고 해서 걸어왔어요. 지금 이마트 쪽 가, 가려고 지금 계속 걸어오고 있었는데 콜이, 콜을 노릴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장안면 서콜이라고 사만 오천 원. 요거를 가면은 또 이제 도착했을 때, 어, 빠져나오는 좀 상당히 또 애를 또 먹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아, 아이콘으로 자동이 울, 어, 들어왔습니다. 대전 가는 거 칠만 원짜리인데 일단 요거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지금 시간에 움직이지 않으면은 두 시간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 요거라도 잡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남한산을 탔습니다. 지금 제가, 어, 원래는 그 대전을 갈 때 톨비가 엄청나게 나와요. 구천육백 원? 그 정도? 뭐 완전 고속도로 풀로 가면 그렇게 나오는데, 어, 한 삼천육백 원에 원래 다녔습니다, 제가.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콜을 하나 지금 잡았어요. 조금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어, 톨게이트를, 아, 고속도로를 풀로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원래 두 시 출발이라고 했는데, 어, 부발 가는 거 잡았어요. 칠만 원짜리. 근데 일단 물어나 보자 해서 일단은 전화를 했는데, 뭐 천천히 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일단은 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대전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 어, 아까 제가 출발지, 제가 이제 부발 가는 그 출발지로 지금 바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방에 가는 버스가 있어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시 삼십 분이에요, 지금.
자, 이천입니다. 다섯 시 삼십 분 됐고요. 지금 저는 픽업을 통해서 여기, 여기 하이닉스 앞으로 왔어요. 아, 지금부터 일단은 뭐 대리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밥을 좀 먹겠습니다. 오다가 좀 잠도 좀 자고 오느라고 약간 늦었어요. 식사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여기 청강이고요. 응암리 청강이고요. 아, 자, 지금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아까 제가 그 영상을 남기려고 하다가 손님 바로 와가지고 못 남겼어요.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오창이고요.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 그쯤 됐어요. 어, 제가 저기 어디냐, 부발에서 밥을 먹고 양평 해장국 그리고 나서 이제 보고 있는데, 응암리에서 콜이 떠가지고 버스를 타고 가서 잡았습니다. 오창 칠만 원짜리 콜이었고요. 일단은 지금 시간대가 좋은 시간대라 일단 선택을 했고요. 여기 오창 프라자랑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서 콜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시 지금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콜을 하나 잡았어요. 지금 안정리 가는 거 칠만 원짜리 잡았는데, 어, 원래는 송도유원지가 증평에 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근처에서 또 증평 가는 게 삼만 오천 원까지 올랐어요. 그거 잡고 그냥 집에 갈까 생각하다가, 네, 안정리 평택 한번 점프하고 꾸역꾸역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팽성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 시 삼십오 분에 도착을 했고요. 어, 지금 현재 여기서 콜은 없어요. 지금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평택 시내 쪽으로 좀 들어가서 점프콜을 노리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어디야? 안정리 좀 끝에 쪽에 있으니까 저 객사리 쪽으로 좀 천천히 걸어가면서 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도 안 했는데 버스가 있네. 용이동 차고지. 네, 열한 시 십일 분이고요. 지금 저는 여기 평택역으로 나왔어요. 버스를 타고 나왔고, 지금 나오자마자 지금 상현동 가는 거, 아, 오만 원짜리 잡았어요. 일단은 집에는 뭐 빨리 못 들어가긴 해요. 아, 이게 대리가 안 될 거 뻔히 알면서 괜히 이게 좀 오바를 했나 또. 자, 아무튼 저기 상현동 가서 다시 한번 꾸역꾸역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도착했습니다. 광교. 지금 열두 시 정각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은 한 십오 분 그 정도는 걸어가야 되는 것 같고, 성복역 기준에 강남 가는 신분당선이 열두 시 이십 몇 분까지 있었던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상현역입니다. 지금 열두 시 오십 분 넘었고요. 오십 분 존버했네. 중앙 가는 거 두 번 놓치고 용현동 가는 거 한 번 놓치고, 그리고 지금 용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당연히 점프콜이고요. 인계동에서 뜬 거 잡았습니다. 저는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고생 많았습니다. 저는. 와씨, 감사합니다. 자, 용현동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두 시 오 분이고요. 제가 원래 아까 영상으로 딱 끝내려고 했는데 진짜 잣될 뻔 하다가 그냥 다시 기사회생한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무슨 일이었냐면은 제가 저기 어디냐 상현역에서 브라운 다트 호텔 거기를 제가 찍고 갔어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권선동이라고 해서 두 군데, 인계점이랑 수원시청점이 있어요. 근데 맨 처음에 제가 인계점으로 잘못 가는 바람에 또 시간이 좀 많이 지체가 됐죠. 파악이 잘 안 됐던 거예요. 어쨌든 다시 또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할 찰나 상황실에 전화 와가지고 손님이 취소한다고. 와, 그냥 억장이 무너지더라고 진짜로. 제가 어떻게 해서든 택시를 다시 타고 뭐 수원시청점 거기를 찾아가겠다라고 했는데 바로 그렇게 전화 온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손님이 저한테 따로 전화를 하더니만 이제 그런 거지, 꼼수지. 자기 사만 오천 원 결제하는 거를 사만 원에 가실 거냐. 아, 저 인천기사인데 무조건 가긴 해야죠. 그래서 딱 전화를 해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근데 다시 내가 찍어보니까 한 칠백 미터 거리더만, 수원시청점하고 인계점하고. 그래서 킥보드 타고 이제 빨리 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기 어차피 그 콜은 빠지고 현장 콜로 사만 원 받았으니까 저한테는 또 이득이잖아요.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 용현동에 온 손님이 또 만 원을 또 주셨습니다. 저, 저 따로. 여성분이었는데 택시 타고 가라고 오늘 최초의 팁이 나왔습니다. 이 받은 팁으로 택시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엄청난 시간을 할애하면서 꾸역꾸역 타긴 했지만은, 아, 원래 제가 그리던 그림이 아니었어요. 열두 시에는 집에 가야지라는 생각이었는데 오늘 콜도 없었고 딱딱 떨어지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좀 한 것 같습니다. 어, 내일은 그냥 느탁을 하나 타고 좀 템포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복귀하고 또 내일을 위해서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